내 목표는 여러분들 뭐 양심 챙겨주려고 이 영상 찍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대학 합격시키기 위한 현실적인 팁을 주는 거고, 뭐 이걸로 문제 삼을 수 있겠지. 충분히 삼을 거 많은데 그래도 뭐 난 상관없어. 여러분들 대학만 잘 가면 되기 때문에 문제 열심히 삼고. 자, 우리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 내가 먼저 질문 한번 해볼게. 자소서 하나만으로 좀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 자, 자소서 하나만으로 대학 레벨 바꿀 수 있다 없다? 한번 대답해보자 스스로. 대부분 없다, no라고 말하는 친구들 많을 거야. 근데 그건 자소서로 합격시켜본 적 없는 선생님들이 맨날 세뇌시켜서 그래. 너희들 당연히 생기부도 좋아야 되고 뭐 내신도 좋아야 되고 자소서 하나만으로 안 된다 이런 말씀도 많으시고, 심지어 생기부도 안 중요하다 선생님도 많아. 그냥 내신이라고 해 다. 요즘 잘 모르니까 학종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그냥 무조건 내신이야. 그냥 공부해라. 어차피 학종도 내신이다. 그런 선생님도 많고, 너희들도 자소서 하나만으로 내가 과연 대학을 역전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의문을 갖고 있다는 거 너무나 당연해. 근데 나한테 물어보면 나는 무조건 자소서로 대학 레벨 바꿀 수 있다. 존나 있다. 어, 존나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해. 왜냐하면 매년 자소서 하나만 가지고 대박을 냈던 케이스를 십 년 동안 겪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나한테 있어서 자소서는 무조건 대학 레벨 바꿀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영상 제대로 보고 이거 하나만 봐도 대학 레벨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잘 지켜봐.
유튜브는 무조건 인증해야 돼요. 인증 좀 해주세요.
아, 그치. 요즘 주작 너무 심해. 이렇게 말만 하는 사람 다 제일 싫어해. 그러면 내가 실제로 내 핸드폰 카톡 보여줄게. 이 카톡은 뭐 주작을 못 하잖아. 자, 그러면 먼저 경희대학교를 합격했던 재수생 사례를 한번 봐볼 거야. 왜 재수생, 삼수생만 볼 거냐면, 그래야지 생기부 탓이 아니라 자소서 하나 때문에 자소서만 가이드 받고 떨어졌던 대학에 다시 붙었던 사례를 보여줘야지만 이게 자소서라는 조건만 가지고 하는 거라서 이게 인증이 되겠지. 선생님, 경희대 유유유유유유 진짜 쌤이랑 자소서가 신의 한 수였나봐요. 다 똑같았는데 작년에 불합인 곳 올해 합격이지? 봐봐, 이게 뭐 주작 아니겠지. 날짜 봐봐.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경희대학교 합격했 이제 합격자 발표했던 날짜야. 그래서 이런 케이스. 그럼 이제 삼수생 것도 한번 봐볼까? 자, 중앙대 다빈치인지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제학부 합격자. 어, 이거 일 차 합격이야. 그럼 이제 면접까지 봐야겠지? 자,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면접 내용이고, 자, 면접 보면, 네 선생님 저 예비 이 번이라 될 것 같아요. 그래, 예비 이 번이라면 된 거지 뭐. 경제학과가 추합이 돌기 때문에. 경희대도 예비 십 번이라 합격엔 지장 없어 보입니다. 어, 보이지? 실제로 삼수생이었고 자소서만 바꿨어가지고 작년이랑 이제 재수할 때랑 현역 때 떨어졌던 곳이 이 자소서 하나만으로 붙은 케이스야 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자소서 하나만 가지고도 붙을 수 있다라는 거야. 오늘은 이제 모든 자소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공통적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세 가지 주려고 해. 왜냐하면 어떤 내용을 써야 되는지는 사실 너가 무슨 과를 쓰는지 너의 진로가 뭔지 이거에 따라 다 달라. 그래서 그걸 내가 말해줘봤자 여러분들한테 다 도움이 안 될 거고, 모든 이에게 공통적으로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자소서의 정석 같은 팁이 있어. 오늘 이제 소개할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면 자기소개서 쓰는 데 있어서 지금 막막한 친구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야. 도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대학 레벨이 바뀔 수도 있어. 이건 내가 장담하니까 세 가지를 꼭 실천을 해보자. 배우지만 말고. 자, 이제 자소서는 사실 이거를 한번 푸는 순간 어, 우리 학원이 망할 수도 있어. 왜냐면 이거 너무 꿀팁이기 때문에.
하지만 내년이면 자소서 없어지잖아. 이제 올해 마지막이야. 그래가지고 재능기부 차원에서 다 말해줄 거야. 실질적으로 삼백만 원 이상의 금액을 투자해야지만 사실 알려주는 그런 팁을 오늘 유튜브에서 무료로 다 알려줄 거니까 그 내용들만 실천하면 자소서로 충분히 역전할 수 있다. 이거에 장담하고 한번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 자, 첫 번째, 소제목을 써라. 자, 여러분들 소제목, 소제목이 뭔지 알지? 책에도 제목이 있는 것처럼 그래도 제목을 하나 인위로 만들어주라는 거야. 사실 뭐 자기소개서 문항에 소제목을 쓰라라는 이런 필수적인 내용은 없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소제목을 쓰게 되면 일단 입학 사정관분들이 볼 때 어? 이 학생 자소서는 뭔가 구조화가 되어 있다, 눈에 띈다, 이런 느낌을 줄 거야. 실제로 입학 사정관분들과 간담회를 매년 하면서 여쭤봐. 이제 어떤 자소서를 높게 평가하시나요? 이렇게 여쭤보면 공통적으로 자소서를 워낙 한 분당 여러 개, 뭐 한 백 개씩 평가하시기 때문에 처음에 딱 봤을 때 글의 짜임새, 즉 구조화가 잘 되어 있는 글이 눈에 띈다는 답변이 압도적으로 공통적으로 높았고, 그런 글이 처음에 선입견을 준다고 말씀하셔. 어떤 선입견? 바로 이 학생은 공부 좀 하네, 글 좀 쓰네, 조금 정성을 들여서 자소서를 썼네, 이런 선입견을 준다라는 거야. 이런 좋은 선입견. 그래서 이런 선입견을 갖고 시작해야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맞을 확률이 높아지겠지. 실제 입학 사정관분들의 피드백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내용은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그런 짜임새를 이제 보여주시는 방법으로 내가 아까 소제목을 제시를 한 거야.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 뭐 신소재 공학과를 준비하는 학생의 예시로 한 가지 내가 소제목을 만들어 볼게. 예를 들면 인공장기 제작 실습을 통해 생긴 나의 포부. 이게 자소서 일 번 이제 소제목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면 딱 이런 식의 제목을 평가관이 봤을 때 무슨 느낌이 들까? 어, 나 같으면 어, 인공장기? 이 고등학생인데 대체 뭐 인공장기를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야? 그리고 어떤 포부가 생겼다라는 거지? 즉 궁금증과 호기심을 일으키고 뭔가 남들이랑은 다른 차별화된 스펙을 갖고 있는 학생이라는 분위기를 이 제목만 가지고도 줄 수 있다라는 거야. 다른 학생들 대부분이 이런 제목 없이 처음부터 글로 시작하는데 반면 이 친구만 제목이 있으니까 눈에 띄는 거 플러스 궁금증 플러스 호기심까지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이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팁, 소제목을 반드시 써라. 자, 두 번째 팁은 자소서에 쓰는 소재는 무조건 생기부에서 찾아야 되는 건 맞아. 하지만 그 소재 안에 있는 활동 내용은 상상력을 발휘해서 지어라. 대부분 자소서를 그냥 현실적으로 뭐 진실되게 써라 이런 말 많이 해. 너무 뻔한 얘기야. 진실되게 써가지고 어떻게 차별화시킬래? 그렇다고 소재부터 완전 다 뻥카칠까? 그러면 그냥 떨어뜨리지. 이제 생기부에 전혀 없는 내용을 쓰는 건 당연히 안 돼. 하지만 생기부에 있는 소재를 기반으로 그 소재 안에서 뭘 했는지까지는 어차피 생기부에 안 나오는 거거든. 그 활동 자체에서 뻥카를 치라는 거야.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활동 멋있는 거, 뭐 특별한 거, 차별화되는 거, 전문적인 거 안 해도 자기소개서만 봤을 때는 전문적인 활동을 했던 학생처럼 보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즉 다시 정리하면 자소서는 생활기록부 기반으로 작성하라고 되어 있지만 생기부에 나와 있는 소재만 기입해 준다면 그 자소서에서 진정성 점수도 감점하진 않아. 거기에 플러스 그 소재 안에서 했던 활동은 너희가 한 것만 써가지고는 자소서 차별화 못 시킨다라는 거야. 실제로 뭐 그럼 잘 하든가. 너희 잘 안 했잖아 지금까지. 이제 고삼 돼가지고 이 영상 보고 있는 거잖아. 이미 고삼 생기부 끝났잖아. 그러니까 자소서 쓸 때는 양심의 가책이 느끼더라도 이 활동만큼은 꼭 진실에만 집중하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남들과 다른 차별화된 자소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일단 주제 탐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쓰기 때문에 주제 탐구 대신 실습 활동을 써라. 학종을 준비하는 대부분 학생들이 자소서에 어떤 내용을 쓸까요? 본인 전공과 연계한 주제 탐구 내용을 쓴다라는 거지. 물론 주제 중에서 너무 뻔한 주제도 있을 거고 굉장히 전문적인 고등학생 머리로 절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주제도 있을 거야. 근데 주제 탐구로 차별화를 만드는 건 누가 더 빨리 뛰냐의 싸움이야. 즉 뭐 포르쉐가 빠르냐 페라리가 빠르냐 이 싸움이고, 주제 탐구보다 another level, 페라리랑 포르쉐가 아니라 날아가는 전투기 소재를 만들라는 거지. 그게 바로 실습 활동 소재야. 단순히 주제 탐구하는 거 다 해. 학종 준비하는 학생 중에 주제 탐구 안 하는 애가 어디 있겠어. 근데 이런 실습 활동, 내가 직접 발로 뛰고 이제 본인 진로랑 관련된 기관에도 직접 가보고 또 본인이 어떤 꿈을 꾸고 있으면 뭐 씨엔엔 기자를 꿈꾼다 그러면 실제로 씨엔엔 기자를 섭외해서 인터뷰해보고, 이런 발로 뛰는 실습 활동이야말로 남들과 차별화되는 진정한 소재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즉 일반적인 소재 안에서 누가 더 크냐 작냐 이 사소한 걸로 싸우지 말고 another level에서 놀라는 거야. 그래서 그 another level인 예시가 실습 활동 소재지. 예를 들면 자동차 공장에 방문해서 실제 자동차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고 뭐 H사, 즉 현대자동차라는 기업에서 엔진 연구원을 인터뷰하고 어떤 내용을 이제 깨달을 수 있었다, 이런 실습 활동 소재를 쓰라는 거야. 아니, 방금 말했던 예시들은 실제 내가 가르쳤던 학생 생기부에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단순 이런 주제 탐구하는 클래스가 다르고 소재만으로 고득점을 이제 받을 수 있는 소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내가 코칭한 학생들 중 낮은 내신으로 자소서도 역전했던 케이스들의 자소서들을 비교해보면 이 세 번째 팁인 실습 활동이 없는 학생이 없어. 다 있어, 이 실습 활동이. 그래가지고 낮은 내신도 극복할 수 있었던 거지. 자, 그래서 주제 탐구 활동 대신 실습 소재를 썼던 학생들이 낮은 내신으로도 자기소개서에 전부 합격을 했었던 공통점이라는 거지. 이게 그래서 나의 세 번째 자소서 핵심 팁이야. 지금까지 내가 이제 십 년 동안 천 명 이상의 학생들 자소서 코칭 해주면서 느꼈던 가장 중요한 자소서 팁 세 가지였고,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면 전공이 뭐 경영이든 생명공학이든 의학이든 상관없이 남들보다 무조건 고득점 받는 자소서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얘기했던 팁들 세 가지 요약하면, 첫 번째, 소제목을 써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생기부에서 소재는 찾고 소재 안의 활동은 상상력을 발휘해서 써라. 그리고 세 번째, 주제 탐구 대신 실습 활동을 써라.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하면 될 것 같아. 특히 이 두 번째 팁이 사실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긴 해. 뻥까치라는 거잖아. 자소서를 쓰라는 거지. 근데 내 목표는 여러분들 뭐 양심 챙겨주려고 이 영상 찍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대학 합격시키기 위한 현실적인 팁을 주는 거고, 뭐 이걸로 문제 삼을 수 있겠지. 충분히 삼을 거 많은데 그래도 뭐 난 상관없어. 여러분들 대학만 잘 가면 되기 때문에 대신에 이 세 가지 꼭 기억해서 대학으로 우리는 합격해서 그걸로 이제 사회적으로 도움을 주는 그런 학생들이 되도록 하자.